내 맘대로 안 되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치노벨 아름다운 교회의 토요 새벽 설교를 하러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이제 말씀을 이제 다 정리를 하고서 새벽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 전화기 알람을 딱 이제 걸어놓고 또 이제 설교할 때 쓸 아이패드 충전을 딱 잘 맞춰놓고 늦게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 생각하고 눈을 딱 뜨고 맨 먼저 이제 머리맡에 있는 그 알람, 전화기 알람 시간을 딱 이제 클릭을 해가 시간을 딱 보는 순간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시간이 새벽 1시인 거예요. 1시. 얼마 안 잤는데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 생각하고 딱 눈을 떴는데 새벽 1시인 거예요. 그 새벽 1시부터 이 5시까지는 무려 한 4시간 가까이가 시간이 이제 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음은, 이 가슴은 자꾸 아, 자야 돼, <laughs> 자야 돼. 가슴은 자꾸 이제 자라고 하는데 머리는 계속 원고를 생각하는 거예요. 원고를 막 정리를 하는 겁니다. 너무 답답한 거죠. 마음은 자야 된다, 자야 된다 하는데 머리는 잠을 못 자는 거죠. 예. 그래서 꼬박 그냥 밤을 새고, 예, 가서 말씀 전하고 그냥 눈에서 그냥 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잠을 못 자니까. 그래서 말씀 전하고 와가지고 어저께 하루 종일 얼마나 그냥 피곤한지. 예. 근데 이게 여러분, 불면증을 앓는 분들이 간혹 우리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 교회 집사님 한 분이 그 불면증에 시달린다 그래가지고 그 의사한테 실제 처방을 받아가지고 그 수면제를 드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심할 때는 이분이 수면제를 먹고서도 잠을 못 이루는 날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실제 그렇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분들은 야, 무슨 낮에 일을 안 하나? 커피를 많이 드셨나? 고생하고 들어오면 잠이 그냥 누우면 잠이 올 텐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 불면증을 앓는 분들은 아무리 고된 일을 하고서도 이 정신적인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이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죠. 예, 아무리 마음으로는 자야 돼, 자야 돼, 내일 또 일 나가야 되고 일을 해야 되니까 자야 돼 하는데 이 머리가 잠을 못 자는 거죠. 예, 저는 하루지만 그걸 좀 경험을 해보니까 야, 이 우리 몸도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예, 근데 내 몸 하나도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는 겁니다. 내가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는 거죠.
여러분, 벌써 2021년도가 이제 이번 주 끝이면 여러분 5월달이 되거든요. 벌써 한 해의 한 절반 가까이가 그냥 휙 지나가는 거죠. 근데 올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아마 많은 계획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생각들 또 뜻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올 한 해 마음 먹으신 대로 또 생각하시고 뜻하신 대로 잘 진행되고 있나요? 예. 진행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참 많은 경우 뜻하고 소망하고 또 바라고 기도했던 많은 것들 가운데 이거 생각대로 안 되네, 참 내 마음대로 안 되네, 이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참 우리 마음먹은 뜻대로 생각대로만 되면 좋은데 그 인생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뜻하고 계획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참 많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후서 이 서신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 우리가 사도 바울 하면 모르시는 분이 없지 않습니까? 이 사도 바울은 말 그대로 사도였고 목회자였고 선교자였고 신학자였고 또 집필가였고 또 엄청난 영적인 능력, 은사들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정말 당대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 그의 말씀, 그의 도전이 얼마나 많은 성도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런 큰 사도의 인생도 스스로가 바라보았을 때 자신의 마음먹은 대로, 뜻대로, 계획대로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더라. 그걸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고 정말 예수의 복음 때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선교의 길을 떠났지만 그의 인생이 그가 생각한 대로, 뜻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안 되더라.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들에게 영적인 교훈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영적인 교훈이 뭐냐? 여러분, 인생은 우리 마음먹은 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뜻한 대로 안 된다. 그것이 인생이다. 이것을 알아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성경 곳곳을 보면 여러분들이 뜻한 대로, 생각대로, 계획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 그래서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면 안 된다. 성경은 곳곳에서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장 22절 말씀, 우리가 지금 오늘 PPT가 안 됩니다. 이 컴퓨터 문제가 있어서. 이사야 2장 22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이사야 선지자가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왜? 우리의 인생이 우리 생각처럼 흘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똑똑하고 배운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다 할지라도 겨우 우리 코에 호흡이 있을 때나 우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 우리 생각처럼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 그래서 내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그 피 묻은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의 길을 떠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린도 지역을 방문하고 고린도 사람들에게 예수의 그 피 묻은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참 잘 성장을 해야 되는데, 아니 웬걸 여러분, 그 안에 서로 은사를 주장하고 비교하고 무시하고, 거기에다가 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고 또 심지어 교회를 세우고 말씀으로 가르쳤던 사도 바울에 대해서도 이상한 모함을 하고 사도 바울의 연약한 부분들을 드러내고 교회가 희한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어떻게 하면 다시 말씀으로 권면하여서 영적으로 바로 세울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그들을 한번 방문을 해야 되겠다. 다시 고린도 교회를 찾아가서 말씀으로 좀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다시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계획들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가 그런 사도 바울의 마음과 뜻을 너무 차갑게 받아들이면서 그 뜻과 계획들을 또 오해하고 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답답한 심정을 오늘 본문의 16절 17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복음으로 고린도와 여러 사람들 성도들을 좀 회복시켜야 되겠다, 이런 계획들을 사도 바울이 가졌는데 그거를, 그 뜻을 여러분 평가절하하고 마치 경솔하게 사도 바울이 움직이는 사람인 것처럼 모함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 너무 답답한 거죠. 그 고린도 교회로부터 뭔가 뭘 얻어먹으려고 사도 바울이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방문하기를 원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말씀으로 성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하는 심정으로, 정말 어미의 심정, 아비의 심정으로 그들을 방문해서 말씀으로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생각들을 오해하고 곡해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심정으로 참 말할 수 없는 답답함이 있었다는 거죠. 자신의 뜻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을 그가 깨달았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여러분, 인생이 자기 뜻 생각대로 안 되는 것을 경험한 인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여러분 누굽니까? 요셉이에요. 요셉. 여러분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요셉은 그냥 자다가 꿈을 꾼 거예요. <laughs> 여러분 뭐 꿈도 뭐 우리가 꾸고 싶다고 꾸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비전을 우리가 꿈꾸고 싶고 가지고 싶다고 가지는 게 아니고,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었습니다. 창세기 37장 6절 말씀을 보면, 6절 7절 말씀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형제들에게 자기가 꾼 꿈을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라. 그러니까 자기가 꾼 꿈을 그냥 형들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형들의 반응이 여러분 어땠는지 알아요? 창세기 37장 8절 말씀을 보니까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그의 꿈과 그의 말로 인해서 형들이 더 미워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저기 밉상인데, 안 그래도 아빠로부터 사랑을 독차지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눈에 가시처럼 느껴졌는데 그가 의도하지 않았던 꿈 때문에 오히려 형제들이 요셉을 더 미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꿈을 꾸고 나서 여러분, 그 꿈처럼 요셉의 인생이 그냥 술술술 풀려갔습니까? 아니거든요. 형들에게 미움받아서 결국은 형들의 손에 의해서 오늘날 말하면 인신매매를 당하는 거예요. 그냥 팔리지 않습니까? 팔린 다음에 또 어땠습니까, 여러분? 애굽으로 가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승승장구할 것처럼 보였지만 옥에 억울하게 또 갇히게 되는 준강간범이라는 꼬리표가 그의 인생에 달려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인생이 그의 생각처럼 꿈처럼 기대처럼 술술술 풀려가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기막힌 인생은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겪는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모세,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이 모세가 가장 큰 위대한 지도자 아닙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하라라는 그 뜻을 받들어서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출애굽시켜가지고 그냥 술술술 풀려서 그냥 가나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죠. 이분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섰던 일이지만 그의 인생이 그가 마음먹은 대로 기대한 것처럼 멋지고 화려한 장밋빛 인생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 모세가 답답하고 답답하고 그 백성들이 하루만 돌았으면 하나님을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고 배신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얼마나 그 백성들 가운데 있었는지, 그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이 모세가 답답하고 답답했는지 하나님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민수기 11장 11절 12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얼마나 답답했는지. 하나님, 내가 저들을 낳았습니까? 내가 저들이 진짜 부모입니까? 왜 나에게 저들을 짐처럼 나에게 주셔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인생을 살게 하십니까? 하나님께 이 모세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정말 이 모세의 고백처럼 정말 정말 하나님 너무 답답합니다. 제가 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하나님이 이런 어려운 짐을 저에게 맡기십니까? 여러분, 이런 고백들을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특별히 여러분 영혼 구원, 이 모세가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그 가나안이라는 이게 사실 구원의 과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마음에 정말 그 태신자를 품고 내가 정말 저 생명, 저 영혼, 저 가정을 하나님 꼭 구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원하실 수 있도록 정말 주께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을 품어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그 마음하고 다르게 상황이 여러분 풀리지 않고 때로는 오해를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싫은 소리도 들어야 되고, 때로는 내 생각과 뜻대로 안 풀리는 그런 경우, 하나님 정말 내가 저분하고 무슨 내가 관계가 있습니까? 내가 뭐 저분 때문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까? 왜 나에게 하나님 이런 큰 어려운 짐을 나에게 주시는 겁니까? 그런 고백들을 여러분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예. 영혼 구원하는 일도 여러분 우리의 뜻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교회도 목사 생각대로, 기대대로, 기도대로, 소망대로 술술술 풀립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비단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우리의 뜻대로, 생각대로 안 풀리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146편 3절 4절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나를 의지하는 것, 내 생각과 내 뜻을 의지하는 그 마음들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하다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은 인생이 그의 뜻처럼 술술술 되지 않는다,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것을 깨닫는 순간, 사도 바울이 무엇을 바라보았느냐? 오늘 본문 18절 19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함이 없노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곡해하고 모함하는 그런 수많은 성도들이 있었지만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사도 바울은 시선을 인생을 향해서 두지 아니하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는 겁니다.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영적 교훈이 바로 내 인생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우린 우리의 눈을 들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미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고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낙심합니다. 낙망합니다. 내 인생 왜 이렇게 안 풀릴까? 불평하기도 하고 불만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너무나 답답해서 술을 마시기도 하고 더 심해지면 여러분 마약과 같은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죄 속에 자기 자신을 던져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우리 생각대로 계획대로 꼬이고 또 꼬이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순간 우리의 눈을 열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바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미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미쁘시다 이 뜻이 뭐냐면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신실하다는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믿을만하고 변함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사도 바울이 경험한 그 미쁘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데 믿을만하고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가 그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그 사랑이 믿을만하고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후서를 기록하면서 곳곳에서 이 미쁘신 하나님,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전혀 변함이 없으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곳곳에서 여러분 고백을 하는데, 고린도전서 1장 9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케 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고린도 서신을 기록하면서 바로 우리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교제하게 하시는 그 주님이 바로 신실하고 믿을만하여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아무리 우리 인생이 여러분 극한의 상황에 몰린다 할지라도, 정말 답답해서 눈물이 나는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내가 경험한 하나님, 따스한 음성으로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신실하셔서 변함이 없고 꼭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기만 하면 낭망에서부터 절망에서부터 우리가 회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여러분 정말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 결국 성도가 아무리 안 풀리는 인생 가운데서도 어떤 인생을 살게 되느냐, 바로 본문 19절 말씀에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순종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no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하늘 보좌를 두고 이 땅에 내려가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멸시함을 당하고 뺨을 맞고 옷을 벗겨지는 수치와 수모를 당한다 할지라도 순종하게 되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인생이셨습니다. 우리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여러분 성도답게 살고 정말 교회답게 행하면서 사는 그 일이 참 뜻대로 안 됩니다. 마음먹은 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바르게 살고 싶고 말씀대로 따라 살고 싶지만 안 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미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만 붙잡으면 예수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온전히 순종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인생뿐만 아니라 본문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여러분, 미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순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순종할 때, 아멘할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이 OECD 국가 중에 참 불명예스러운 1등이 있습니다. 그 1등 다 아시죠? 예, 자살률, 자살률. 죽는 겁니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자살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왜 자살하겠습니까? 참 얼마나 그 마음이 무너지면 자살까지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살이 무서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 생을 마감해버린다는 것. 이 창조주만이 할 수 있는 그 일을 인간이 한다는 거, 이거 무섭고도 이게 너무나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는지 모른다는 거죠. 나이 드신 분들만 자살하냐? 안 그렇다는 겁니다. 한국의 요즘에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자살 동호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서로 서로 연락해가지고 혼자 죽기 너무 무섭고 두려우니까 함께 그냥 동반해서 자살하는 그런 젊은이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죠. 정말 인생이 얼마나 안 풀리면 여러분 자살까지 하겠느냐는 겁니다. 그 젊은 영혼들이 인생의 그 꿈이 꺾여버리고 아무 소망이 없다. 얼마나 그 큰 상처를 입었기에 여러분 그 생을 마감하겠느냐는 거죠. 여러분 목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뭐 장로님, 권사님, 뭐 우리 뭐 집사님, 성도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만 정말 인생이 내 뜻대로 안 된다, 정말 절망을 경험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목회자도 그렇고 이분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의 인생이 우리 뜻대로 안 된다는 걸 얼마나 많이 경험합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가 가진 것도 아니고 어렵고 힘들고 절망의 그 순간, 한숨 나는 그 순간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 두는 것이 아니고 눈을 들어서 바로 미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미쁘신 하나님께만 주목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인생이 될 수 있고 종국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이 상황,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어합니까? 어려워합니까? 이 어려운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믿는 성도로서 여러분 우리의 눈을 들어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그 인자하신 하나님, 우리를 절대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정말 땅끝에 서 있던 우리의 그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면 새로운 길을 여시는, 사막의 강을 내시고 길을 만드시는 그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붙잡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